안녕하세요. 서일우정형외과 원장 서일우입니다. 오늘은 팔꿈치 주변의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팔꿈치에서 바깥쪽 손바닥이 전면을 향했을 때에 바깥쪽이 아픈 곳을 테니스 엘보, 외상과염이라고 그러고 안쪽이 아픈 걸 골프 엘보, 내상과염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질환에 있을 때는 스트레칭이 가장 중요하고 그 이후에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은 간단하게 양손을 바닥에 보인 상태에서 밑으로 손가락을 제껴주고 반대편 손으로 잡아서 힘껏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옆에서 보시면 이러한 동작입니다. 하나, 둘, 넷. 이러할 때에 손 전완부의 내측 근육이 충분히 늘어납니다. 7, 8, 9, 10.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또 다른 건 바깥쪽 근육, 손바닥으로 손등을 잡을 상태로 쭉 팔꿈치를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이럴 때에 왼손의 바깥쪽 근육을 충분히 늘어나게 합니다. 7, 8, 9, 10. 옆에서 보시면 이러한 동작입니다. 7, 8, 9, 10. 충분히 늘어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력 강화 운동인데 양손을 뻗으셔서 손바닥과 손가락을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입니다. 팔꿈치를 펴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옆에서 보시면 7, 8, 9, 10. 반대로 손바닥이 보이게 해서 들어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는 안쪽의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넷, 다섯. 안쪽에서 보시면 7, 8, 9, 10. 네. 혹은 완력기를 통해서도, 완력기로 혹은 고무공을 통해서도 전완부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